마포구는 협력적 소비 방식인 공유경제의 개념을 널리 알리기 위해 다양한 사업을 실시하고 있는데요. 2016 마포진로박람회와 연계해 공유경제 교육 및 홍보부스 운영 행사인 공유 미래를 키우다를 성공적으로 개최했습니다. 마포구는 2016 마포진로박람회와 연계해 월드컵 공원 내 평화의 광장에서 공유 미래를 키우다 프로그램을 운영했습니다. 이 프로그램은 다소 어렵고 생소한 공유경제 개념을 학생들이 쉽게 이해할 수 있도록 교육하고 널리 홍보하기 위해 기본교육 강좌와 재밌는 공유경제 게임 등을 기획해서 운영했는데요. 공유경제 게임은 학생들이 참여해 자연스럽게 협력과 공유를 배우고 세계의 공유기업이 하는 활동과 일들에 대해 체험할 수 있도록 구성했습니다. 또 공유경제 실천 서명을 통해 학생들은 공유경제를 생활 속에서 실천하겠다는 다짐을 작성하고 서명하는 기회를 가졌습니다. 뿐만 아니라 부스를 방문한 학생들에게 학업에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는 공유경제 홍보노트 그리고 리플릿을 배부했습니다. 이번 행사를 통해 공유경제의 주역으로 성장해 나갈 관내 학생들의 폭넓은 진로 선택에 도움이 됐길 기대합니다.